음, 안녕하세요. 매신의 프리지아입니다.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. 음, 나와 남편. 언제까지 이럴 거야? 형님 도대체 언제까지 지원을 해줘야 하냐고. 어? 아, 누나? 어, 그래. 지금 나한테 뭐라고 전화하는 줄 아니? 아, 어? 누나가 당신한테 전화했어? 아니, 왜? 돈 언제 주냐고 하네. 용돈 왜 안 주냐고. 자기한테 안 들어왔다고 하는데 너무 당연한 거 아니니? 당신한테 돈 안 들어오니까 당신 연락 안 받는다고 나한테 연락이 오네. 아, 진짜 어쩔 거야. 아, 내가 누나한테 전화할게. 전화 들어온 거 없는데 이상하네. 미안해. 내가 얼른 해결할게. 지금 내가 해결하자고 이런 말 하는 거라 생각하는 거야? 그런 게 아니잖아. 아, 여보. 미안해. 진짜 미안해. 다시는 당신한테 전화 안 오게끔 할게. 절대로 못하게끔 할게. 전화는 해도 상관없어. 우리 좀 보통의 평범한 사람들처럼 살면 안 되는 거니? 이런 경우가 어딨어? 아니, 결혼을 했는데 어떤 동생이 자기 누나 용돈을 대주고 있을 수가 있냐고. 아, 누나가 좀 원래부터 그랬으니까. 결혼하고 처음은 그래. 그동안 한 게 있으니까. 그래서 참고 있었어. 그런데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잖아? 당신 누나, 그래 형님, 너무 양심 없는 거 아니니? 이러다가 같이 살자고 하겠다. 어. 우리 생활이 편한 것도 아니고 우리도 넉넉하지 않잖아. 집도 사야 하고 아이도 낳아야 하고 앞으로 돈 들어갈 일이 얼마나 많은데. 다 큰, 게다가 우리보다 나이 많은 형님을 계속 챙겨야 한다? 난 이제 허용 못하겠는데? 어, 여보, 당신 어떻게 생각해? 어? 이게 지금 말이 된다고 생각해? 미안해. 정말 미안해. 누나란 존재, 나한테 어떤 존재인 줄 알잖아. 누나가 솔직히 나한테도 부담이 되긴 해. 그런데 이 세상에 누나랑 나밖에 없다라는 거 알잖아. 누나 나한테 엄마나 다름없는 사람이잖아. 그래. 그래서 일 년 참았잖아. 누나가 아니라 지금은 그냥 엄마야. 시어머니라고. 연세 드신 거동 불편하신 시어머니야 다름없다고. 그렇게 말하지 마. 얼른 해결할게. 내가 누나한테 얘기할게. 이젠 우리도 우리 가정 챙겨야 하니까 용돈 못 준다고 말할게. 어? 나한테 부담 주지 말라고 얘기할게. 미안해. 어? 타기야. 너무 미안해. 똑바로 말해. 정확하게 말하라고. 안 그럼 나 이젠 더 이상 못 참는다. 어, 알았어? 오, 알았어, 알았어. 내가 다 해결할게. 진짜 미안해.
남편과 시누이의 돈독한 관계 너무 잘 알죠. 그래서 일 년 참았습니다. 용돈은 기본이고 시누이 뭐 필요할 때마다 남편한테 전화를 합니다. 돈을 넉넉하게 버는 사람은 아니라는 것 알아요. 결혼 전에 남편의 돈으로 생활했던 사람이니 그게 버릇이 돼서 결혼한 남동생인데도 돈 이야기하는 게 습관이 되었다라는 건 저도 이해를 했었습니다. 그래서 참았어요. 일 년이나 참았습니다. 시누이 누나가 아니라 시어머니나 다름없었습니다. 남편이 자기한테 쩔쩔 매는 거 아니까 기본적으로 남편이 자기 편이라 생각을 한 건지 말 조심 못하는 건 기본이었고 그냥 아나무인인 그 자체였죠. 부모님 없이 남편과 시누이 둘이 의지해서 산 건 알지만 진짜 너무하더군요. 하다 하다 남편의 돈을 보내지 않았다고 남편의 빚쟁이 취급을 하면서 제게 전화를 해 화를 내는 겁니다. 왜 돈을 안 주냐고, 보내줘야 하는데 왜 보내주질 않냐고 제게 화까지 내면서 말을 하는 겁니다. 아, 결국 터지고 말았네요. 이 인간 이거 확실하게 해결 못하면 이혼이다. 아니, 우리 집도 지금 넉넉하지 않은데 우리도 앞으로 돈 들어갈 일만 남았는데 고마워할 줄도 모르고 당연하게만 생각하는 시누이 떨궈내야겠다 마음을 먹었죠. 나와 시누이 그리고 남편. 밥 먹으러 왔어. 동생이 하도 뭐라 해서 나 괜찮다고 하려고 찾아왔어. 네? 형님. 그래, 앞으로 용돈 안 줘도 돼. 그래, 니네도 힘들겠지. 내가 왜 모르겠어? 그런데 나도 한번 해본 거야. 언젠간 동생이 나 못 챙겨주겠지 하고 생각하고 있었다고. 누나. 알아, 너의 마음 이놈아. 누나 때문에 그동안 너무 힘들었지? 네가 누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. 그래, 내가 너한테 누나니? 엄마지. 미안해, 누나. 아, 아니야, 미안하긴 뭐. 올게. 밥 좀 차려봐. 나 올게 밥 좀 먹자. 어? 밥 잘 먹은 뒤 나와 시누이 그리고 남편. 아, 너무 잘 먹었다. 역시 올케 음식 잘하네. 연락 없이 찾아왔는데도 이렇게 맛있게 하는 거 보면 진짜 실력이었네. 네. 아니, 나는 올케 요리 솜씨 그동안 꽝인 줄 알았거든? 동생이 반찬을 하고 갖다 줄 때 사서 보내는 줄 알았거든. 그런데 아니네. 아, 형님. 그래, 이만하면 됐어. 긴가민가 했었는데 올케 합격이다. 네? 합격이요? 어, 동생아, 나 있잖아. 오, 누나. 여기 들어와 살게. 오, 네?
니들 이중으로 돈 드는 거잖아. 용돈은 앞으로 안 줘도 돼. 대신 나 여기 들어와 살게. 매일 얼굴 보면 니들이 나 걱정할 일도 없을 것이고. 그리고 오늘 올케 밥 먹어보니까 먹을만 하네. 그냥 누나가 여기 들어온다고. 좋으면 어때? 식구들끼리 옹기종기 모여 사는 거지. 누나가 짐 싸서 들어올 테니까 이제 누나 걱정은 그만해. 알겠지? 누나, 울려고 한다? 어휴, 쟤가 저렇게 마음이 여려. 누나도 너 이중으로 돈 들어가는 거 마음이 걸렸었어. 그런데 내가 올케를 잘 몰랐으니까. 한 일 년 동안 지켜본 건데 니들이랑 살아도 될 것 같아. 올케, 부담스러워하지 마. 돈 안 들어가고 좋은 거잖아? 난 결혼 생각도 없고 평생 내 동생이랑 같이 살 생각이었어. 그러니 이제는 다 같이 모여 살자. 오케이? 밥 잘 차려서 처먹게 해줬더니 입으로 똥을 싸고 있네. 올케. 이럴 줄 알았어. 어, 들어와 살던 마음대로 해. 나는 지금 바로 나갈 테니까. 니들 이 잡놈들 왜 내가 졌다. 인간아, 내가 이럴까봐 너랑 혼인신고도 안 했었던 거야. 이봐. 결국 네 누나 쳐들어오잖아. 아휴, 기가 찬다 기가 차. 똥을 싸든 지리든 알아서 하고 난 이제 빠진다. 니들 이거 잡놈들아, 천년만년 물고 빨고 잘해. 어? 아주 잘났어. 니들 똥 참 굵다 굵어. 그 후 이야기. 혼인신고 안 했어요. 그러니 이혼할 필요도 없는 거였죠. 그 집 남편이 구한 집이었기에 저는 제가 가지고 간 물건들만 챙겨서 나오면 그냥 끝이었습니다. 그렇게 끝냈습니다. 제가 두 명하고 결혼을 한 건지 아니면 본처가 있는데 두 번째 여자로 들어간 건지 몰랐더라고요. 웃으면서 이제는 같이 살자는 시누이의 말에 확 소름이 끼치더군요. 참 망할 여자 같으니라고. 어쩜 그리 양심이 없는지, 어쩜 그렇게 철이 없는지, 어쩜 그렇게 모렴치한 건지. 잘 살아라, 이 바퀴벌레 같은 것들아. <laughs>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? 흔한 듯 흔하지 않은 우리들의 이야기 그념까지 대신에 후리지아였습니다.